맞아.
그거 왜 그런 거야, 그거는?
그냥 자기 힘든 모습 보고 싶어서 그래.
어. <laughs> 아, 그래서 기분 좋았어?
<laughs> 어, 엄청 좋았어. 드디어 복수 할 수 있어서 엄청 좋았어. <laughs> 아기 잘 자고 있어요.
<laughs> 너무 귀여워.
<laughs> 귀여워. 안녕하세요, 에스파뇰라입니다. 오늘은 아기랑 그 달리기 하러 공원에 왔습니다. 왜냐면 제가 원래 달리기 너무 좋아해서 올해는 아기랑 마라톤 대회에 가고 싶어요.
와, 대단해요. 옛날에 자기 마라톤 풀코스도 뛰었잖아.
두 번 했어. 두 번 했어.
두 번.
<laughs>
<laughs> 와, 진짜 대단하다. 두 번이나 어떻게 했어?
울면서 했어.
<laughs>
<laughs> 너무 힘들었어요.
몇 시간 걸렸지?
4시간? 4시간 20분 정도?
와, 4시간 동안 계속 달렸어?
그치.
와, 진짜 대단하다. 음, 음,
근데 이번에 그 풀코스 말고 아기랑 그 5km나 10km 정도 할 거예요.
음. 오, 화이팅. 자기랑 아기랑 둘이 하는 거지?
자기도 할 건지, 너?
<laughs> 나도 해야 돼?
그치, 같이 와야지. 그리고 응원해야지, 아니야?
알겠어. 그래, 그래. 오늘도 지금 그래서 나 데리고 나온 거잖아.
응, 그치.
<laughs> 밥 사준다고.
<laughs> 자기도 연습해야지.
나 하기 싫었는데.
응, 그치. <laughs>
<laughs> 뭐 사줄 거야, 저녁에?
부대찌개.
부대찌개?
응.
좋아. 나 부대찌개 엄청 좋아하는데.
그래?
어.
잘 됐네, 그러면.
그래.
그래, 열심히 그 달리기 하고 부대찌개 먹자.
달리기 하고. 오케이. 화이팅!
파이팅!
Let's go!
<laughs> Let's go!
오늘 얼마 뛸 거야?
오늘 4km 정도?
4km?
어때?
오케이. 아, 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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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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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왜?
아우. 아, 아픈데.
왜?
몰라, 이게 아픈데? <laughs>
<laughs> 아, 빙의하는 거야?
아,
안 돼. 4km까지 해야 돼.
왜 그러지? 달리기 너무 안 했나 보다.
연기하고 있어?
아니, 진짜로. 아, 아이, 아이씨.
부대찌개 안 살게, 그러면. <laughs>
가자. 화이팅!
아,
아, 자기야, 자기야.
왜?
아, 좀 쉬자. 와, 엄청 힘드네.
<laughs>
지금 얼마큼 했어, 자기야, 우리?
3km 했어.
3km?
하나 더 해야지.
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, 자기야?
아니지. 4km 해야 그 부대찌개 사줘.
4km?
빨리, 빨리.
자기야, 자기야. 자기가 해, 안 되겠다. 이게 가져가, 이게 가져가.
알았어, 알았어. 아, 줘.
그치, 그치. Thank you.
와, 이 남자 진짜.
힘들다, 4km.
와, 이렇게 몸이 커서 못 뛰어? 근육 왜 그렇게 만들어? 못 쓴대.
제가 달리기도 좀 해야겠다. 그지?
그치?
자기야, 나 진짜 못하겠어. 그만하자, 그만하자, 그만하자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거의 다 끝났어.
와, 거의 다 끝났어? 얼마큼 됐어, 지금 우리? 얼마 남았어?
뭐야? 6km 했네.
<laughs>
와, 진짜.
잘했어, 자기야. 수고했어.
어쩐지 너무 힘들어서 진짜로 제대로 속았네 오늘.
<laughs> 사줄게. <laughs> 한 번에 나도 해야지, 너. 그랬어.
이제 끝나서 저녁 먹으러 갑니다.
응, 부대찌개 먹으러 가자.
근데 나 달리기 좀 잘하는 것 같아, 자기야.
무슨 소리야? 계속 줬잖아.
아니, 근데 6km 처음 했는데 6km 했으면 무슨 잘한 거지. 아닌가?
에이, 무슨 소리야?
나 10km 할 수 있을 것 같아, 10km. 다음에는 그냥 10km 하자, 10km.
10kg? 아까 자기가 토할 것 같다고 해서.
<laughs>
무슨 소리야? 우리 포장했어요. 그 매장에서 사람 많고 그리고 아기한테 봐줘야 되니까 포장했어요.
자기야, 뭐해? 배고파, 밥 먹자.
응, 나 잠깐만, 나 편집하고 있어. 이 프로그램 자기야 진짜 대단하다.
응. 왜?
이거 필모라 프로그램인데 자기처럼 초보도 할 수 있어.
응. <laughs> 나처럼 저보다 할 수 있어?
이거 봐봐. 진짜 엄청 신기해. 여기 이렇게 컷, 그리고 한 번 더 컷 하면 지우면 끝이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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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신기하지?
오, 대박.
완전 쉽지?
엄청 간단하네?
응. 근데 신기한 것도 있어, 자기야.
응. 뭐 어떤 거?
잘생겨지는 기능이 있어.
잘생겨지는 기능이 있다고? 에이, 그런 게 어딨어. 말도 안 돼.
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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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잘생겨진다고?
여기 자기 얼굴 저거 못생겼잖아.
<laughs> 어.
<laughs> 근데 봐봐, 봐봐.
와우.
하나, 둘, 셋. <laughs>
<laughs> 와, 이게 잘생겨진 거야? 뭐 얼굴 가림 잘생긴 거야?
신기하지? <laughs>
<laughs> 근데 이거 신기한 게 얼굴을 이렇게 따라가네.
그치?
모자이크가.
따라가다. 이거 AI 얼굴 모자이크다.
응. 와, 신기하네.
신기하지? AI.
자기도 예뻐졌네.
<laughs> 근데 진짜 이번에 제대로 보여줄게.
응. 제대로?
제대로 보여줄게. 봐봐, 봐봐. 여기 자기 얼굴 조금 이상하잖아.
응. 좀 이상하다고?
근데 이렇게 하면 훨씬 낫다.
어. 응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?
와.
이게 뭐야, 이게 훨씬 낫다고?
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자기 이렇게 조금 성형할까?
<laughs> 이렇게 성형하자고?
<laughs>
아유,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
이 프로그램 무료로 다운 받을 수 있고 조금 해보고 마음에 들면 구매도 할 수 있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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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엄청 좋다.
그치?
대박.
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.
그러게.
엄청 편집이 엄청 빨리 할 수 있어.
응. 그러니까 엄청 쉽고.
응.
와, 진짜 맛있겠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
와, 엄청 맛있게 생겼어.
와, 오늘 달리기해서 나 너무 배고파, 자기야.
나도 엄청 배고파.
<laughs> 음, 음.
사실 한국에서 스팸 좀 봤어.
한국에서 처음 봤다고?
응, 스페인에서 스팸 없어. 햄 있는데 스팸 없어.
그래? 응. 아,
근데 신기한 게 자기야, 그 제가 그 회사 다닐 때 그 면접에서 스팸 이렇게 박스 선물 받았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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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 우리는 많이 해, 명절 때.
나 충격 받았어. 그래?
그게 왜 충격이지? <laughs> 어,
뭔가 좋은 선물로 그 줬는데 다 그 왜 좋은 선물인지 모르겠어.
응, 어. 아, 스팸이 왜 좋은 선물인지 모르겠다고.
어, 조금 이상했어.
아, 그래?
왜 한국에서 면접에서 그런 선물 줘?
아, 나는 근데 스팸 받으면 너무 좋던데.
<laughs> 나도 이제 너무 좋은데 <laughs> 처음에는 조금 충격 받았어.
<laughs> 음. 어. 그래서 어땠어? 먹어보고 어땠어?
어, 너무 맛있었어.
너무 <laughs> 너무 맛있어서?
<laughs> 너무 맛있었어. <laughs> 어, 많이 주세요.
많이 주세요.
나 배고파요.
응, 여기.
Thank you.
뜨거워? 조심.
와, 냄새 미쳤네.
당면 넣을까?
그래?
오, 당면도 넣고 라면을 넣어야지.
아, 오,
이게 진짜 제대로다, 자기야.
와, 맛있겠다.
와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오, 와우. 좀 추운 느낌이 있었거든? 와, 역시. 한 방에 없어졌어. 그치?
와, 진짜 맛있어.
음, 음.
오, 그렇게 맛있는데 우리 한 번도 같이 안 먹었어.
그러네. 우리 맞네. 우리 한 번도 같이 안 먹었네. 왜 안 먹었지?
그러게? 자기 왜 안 사줬어?
<laughs> 오.
너무 맛있어.
<laughs>
와. 왜 뭐?
우리 당면 먹어도 되겠다.
땀면?
음. 힘들어?
어.
자기 좀 놔뒀다가 먹어. 나는 바로 먹을 수 있지만 자기는 안 되는데.
음.
어, 깜짝 놀랐네.
나도.
<laughs> 이거 엄청 뜨거워.
음. 계란말이 엄청 맛있네.
이것도 부대찌개 먹을 때는 계란말이 또 시켜줘야지.
아, 그래서 있구나.
<laughs> 음,
그러면 자기야, 부대찌개 원래 미국 그 군인 만들었어?
음, 음, 음.
처음에?
아, 미군이 부대찌개 만들었냐고?
응, 응,
아니, 아니. 한국 사람이 먼저 만들었지.
응,
그 미군한테서 나온 그 햄을 우리 김치랑 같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요리를 한 거지.
응.
음.
음, 어.
근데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으니까 이제. <laughs>
와, 나 원래 라면 누들 그렇게 안 좋았지만 여기서 엄청 맛있어.
응. 응. <laughs> 그래?
음.
부대찌개는 이거 꼭 넣어야 돼. 면사리, 라면사리는 필수, 필수. 여기 더 줄게.
Thank you.
음.
오늘 처음으로 나랑 달리기 해봤으니까 어땠어?
응. 응.
너무 힘들었어?
엄청 쉽다 생각했거든?
응.
근데 조금 달리다 보니까 너무 숨이 차는 거야.
<laughs> 왜?
운동 부족인가 봐.
옛날에 자기가 달리기 잘했어?
그치? 아까 그 <laughs>
오늘 보니까 뭔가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? 나 옛날에 그런 외국인 엄마 볼 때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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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나중에 엄마 돼서 애기랑 이렇게 달릴 거야.
음.
그런 뭐지?
그런 생각 있었어?
그런 로망 있었어.
아, 그래?
그런 엄마들이 너무 멋있게 보여서. 한국에서 별로 안 본대. 자기 봤어? 한국에서 그거 엄마들이 유모차랑 뛰는 거? 봤어?
거의 나 못 봤는데?
그치?
응. 사실
나 해외 스페인에서 많이 봤는데 한국에서 잘 많이 못 봤어.
응. 스페인에서 많이 봤어?
응.
한국은 애기가 없어가지고 <laughs> 잘 안 하는 것 같아.
<laughs> 음.
아까도 우리 달리기 할 때 사람들이 엄청 신기하게 보던데.
아, 그치. 그거 물어보려고.
응.
우리 달리기 할 때 사람들이 계속 쳐다봐.
애기랑 달리는 게
이상한 건가?
이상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신기해서?
음. 아니, 자기 죽을 것 같아서 그런 건가? <laughs> 숨 못 쉬어서?
<laughs> 나 너무 힘들어해서? <laughs> 이 정도 괜찮아?
응. 자기는 마라톤 해본 적이 없어?
생각도 안 해봤는데.
<laughs> 왜?
<laughs> 혼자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. <laughs>
신기하다. 우리 반대인데 엄청 잘 맞아.
음. 반대라서 잘 맞는 거야.
그래?
음.
음.
둘이 똑같으면 힘들걸?
음.
생각해봐.
근데 지금도 힘든데?
<laughs> 지금도 힘들다고?
나 가끔 혼자 하고 싶은데 자기가 계속 뭐해? 같이 뭐해? 하자. 뭐해? 뭐해? 아, 나 좀 혼자 있고 싶다고. <laughs> 이제 나 혼자 시간 아예 없어.
이제 결혼해서 안 돼. 근데 오늘
없어졌어. 자기 없으면 애기 있어.
그치?
<laughs> 애기 없으면 자기 있어.
아니 그러면 오늘 달리기는 자기가 나한테 먼저 가자 그랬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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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니야? 그거 왜 그런 거야 그거는?
그냥 자기 힘들 모습 보고 싶어서 그래.
어. <laughs> 나 이제 와서 보고 싶어서 그랬다고? 와, 그래서 그랬네. 그래서 아까 4km 지났는데 계속 그랬네.
<laughs> 너무 재밌었어.
<laughs> 너무 재밌어서? 나 그렇게 힘든 게 너무 재밌어서?
이제 알게 됐어. 자기가 나한테 왜 그렇게 속이고 있는 거 그 알게 됐어.
어. 어. 내가 그래서 기분 좋았어?
너무 재밌었어. 엄청 좋았어. 드디어 복수 할 수 있어서 엄청 좋았어.
<laughs>
응. 나도 조금 줘.
저기도?
응.
그래?
나 조금 줘.
또 줘?
응.
와, 엄청 좋아하네 부대찌개 진짜로.
엄청 맛있다니까.
<laughs> 진짜 좋아하네.
국물 조금 줘.
정말?
국물 엄청 맛있어.
그래, 마지막 자기한테 줄게.
오, thank you.
<laughs>
<laughs>
오, 깔끔하게 먹었네. Nice.
다 먹었어.
다 먹었어? 와.
완전 clear.
<laughs> 어땠어? 부대찌개?
와, 너무 좋았어. 왜 그렇게 오랫동안 안 먹은지 나 모르겠어.
너무 좋았어?
나 바보야, 바보.
<laughs>
안 되겠다. 앞으로 더 많이 먹어야겠다.
나는 자기가 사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 다음에도 달리기 같이 하면 사줘?
<laughs> 무슨 소리야?
아, 아니야? 안 사줄 거야?
아니야, 시끄러. <laughs> 내가 사줬으니까 자기 설거지 해.
<laughs> 그래? 응. <laughs> 내가 설거지?
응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